이십억과 맞바꾼 배신, 완벽한 사기극의 끝. 이십억 드릴게요. 대신 이혼해주세요. 스무 해를 함께한 아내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두 아이를 키우며 평범하게 살아온 부부. 하지만 그 평범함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남자는 몰랐습니다. 아내가 건넨 이혼 합의서 뒤에 얼마나 치밀한 계산이 숨어 있었는지. 이십억이라는 거액이 사실은 미끼였고 그 돈조차 자신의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상속금이라는 걸 아내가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내는 이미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습니다. 한 남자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든 배신. 하지만 그 끝에서 남자는 예상치 못한 반전을 맞이하게 됩니다. 과연 이 이야기는 어떻게 끝났을까요? 여러분, 이 채널은 우리 사회에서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들을 재구성하여 전달하는 공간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겪을 수 있는, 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민주는 중견기업의 부장으로 일하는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스무 해 전 대학 동기 모임에서 만난 아내 서유진과 결혼한 뒤 두 아이를 낳고 단란한 가정을 꾸려왔죠. 큰아이는 고등학교 이 학년, 둘째는 중학교 일 학년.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민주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칠 시에 출근해 저녁 구 시에 퇴근하는 삶. 주말에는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가끔 유진과 데이트도 했죠. 특별히 부족한 것도 넘치는 것도 없는 평범한 중산층 가정. 민주는 그 평범함에 만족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유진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죠. 평소 따뜻하던 말투가 차갑게 변했고 함께하는 시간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는 처음엔 육아와 살림의 피로 때문이라 생각했습니다. 요즘 힘들어? 내가 더 도와줄게. 하지만 유진은 냉담하게 대답했죠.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로부터 두 달 뒤 유진은 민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평일 저녁 아이들이 학원에 간 사이였습니다. 거실 소파에 마주 앉은 두 사람. 유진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게 뭐야?
민준이 봉투를 열어보자 이혼합의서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죠. 유진아, 이게 무슨. 그의 말을 끊으며 유진이 입을 열었습니다. 더 이상 당신과 함께 살 수가 없어요. 미안해요. 민준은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싸운 적도 없었고 특별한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대체 무슨 이유로? 내가 뭘 잘못했어? 유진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당신 잘못은 없어요. 그냥 제가 더 이상 이 결혼 생활을 이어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자신이 없다고? 스무 해를 함께 살았는데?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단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건을 제시하려고 해요. 이십억 원을 드릴게요. 대신 조용히 이혼해 주세요. 아이들 양육권도 제가 가질게요. 이십억. 결코 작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민준에게 중요한 건 돈이 아니었죠. 유진아, 돈 문제가 아니잖아. 우리 가족인데. 그러나 유진은 더 이상 대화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유진은 민준에게 고소장까지 내밀었습니다. 이혼 소송을 진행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죠. 민준은 밤새 고민했습니다. 아이들은 어쩌지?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하지만 유진의 의지는 확고했고 민준은 결국 결정을 내렸습니다. 알았어. 내가 원한다면 이혼하자. 대신 아이들에게 상처가 가지 않게 해줘. 이혼 절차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유진이 제시한 조건대로 협의 이혼이 성립됐죠. 이십억 원은 민준의 계좌로 입금됐고 아이들의 양육권은 유진이 가져갔습니다. 민준은 주말에만 아이들을 만날 수 있었죠. 이혼 후 민준의 삶은 텅 비어버렸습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오면 어둠뿐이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유진의 목소리도 더 이상 들리지 않았죠. 냉장고에는 혼자 먹기엔 너무 많은 반찬들이 쌓여갔고 거실 한쪽에는 아이들 사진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주말마다 아이들을 만났지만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아빠에게 말을 아꼈고 어딘가 어색한 분위기가 흘렀죠. 특히 큰아이는 아빠, 왜 엄마랑 헤어진 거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민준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도 정확한 이유를 모르니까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났습니다. 민준은 조금씩 일상을 회복하려 노력했습니다. 회사 일에 더 집중하고 저녁에는 헬스장에 가기 시작했죠. 혼자만의 시간에 적응하려 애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민준의 휴대폰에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전화를 받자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준 씨 맞으시죠? 저는 강우혁이라고 합니다. 급히 뵐 일이 있어서 연락드렸습니다. 강우혁? 전혀 낯선 이름이었습니다. 죄송한데 저와 무슨 일이시죠? 전화 너머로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제가 서유진 씨와 관련된 일로 연락드린 겁니다. 한번 만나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유진과 관련된 일? 민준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틀 후 민준은 조용한 카페에서 강우혁을 만났습니다. 그는 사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깔끔한 인상의 남자였죠. 테이블에 앉자마자 우혁은 바로 본론을 꺼냈습니다. 민준 씨, 제가 이렇게 찾아온 건 서유진 씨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유진 씨와 삼 년 전부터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민준의 손에 들린 커피잔이 덜컥 흔들렸습니다. 뭐라고요? 우혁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유진 씨가 결혼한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곧 이혼할 거라고 했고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요? 당신이 제게 그런 걸 왜 말하는 겁니까? 민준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습니다. 우혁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충격적인 말을 이었습니다. 유진 씨가 지금 제 아이를 임신하고 있습니다. 임신 세 개월째입니다. 순간 민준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계산을 해보니 그 시기는 이혼 합의서를 내밀기 직전이었습니다. 즉, 유진은 이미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진 상태에서 이혼을 요구한 것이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우혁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유진 씨가 제게도 거짓말을 했습니다. 민준 씨께서 이십억을 받고 이혼하셨다는 걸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유진 씨는 제게 그 돈이 민준 씨 개인 재산이 아니라 부모님의 상속금이라고 말했더군요. 민준은 깜짝 놀랐습니다. 맞았습니다. 작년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남긴 유산 중 일부가 민준의 몫이었고 그 금액이 정확히 이십억이었습니다. 유진은 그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유진 씨는 제게도 똑같이 말했습니다. 저와 결혼하면 그 돈으로 새 삶을 시작할 수 있다고요. 하지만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유진 씨가 저 말고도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요. 우혁의 말을 듣고 민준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스무 해를 함께 산 아내가 사실은 철저히 계산된 거짓말을 해온 것이었습니다. 사랑도 가정도 모든 게 가짜였던 걸까요? 민준은 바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인 박민수 가명 변호사는 민준의 이야기를 듣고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기에 해당합니다. 이혼 당시 상대방이 임신 사실을 숨긴 것, 그리고 재산을 노리고 의도적으로 이혼을 유도한 것. 충분히 법적 대응이 가능합니다. 박 변호사는 즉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우선 유진의 통화 기록과 금융 거래 내역을 확인했죠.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유진은 삼 년 전부터 우혁뿐만 아니라 두 명의 남자를 더 만나고 있었습니다. 모두 재력 있는 남자들이었죠. 더 충격적인 건 유진이 민준 아버지의 건강 상태를 수년 전부터 체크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암투병 중이라는 걸 알고 상속 시기를 계산해왔던 것이죠. 유진의 휴대폰 메모장에는 상속세 계산, 이혼 시 재산분할 비율, 양육권 확보 방법 등의 검색 기록이 가득했습니다. 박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외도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계획된 사기 결혼이에요. 부모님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했고 상속이 이루어지자마자 이혼을 요구한 겁니다. 민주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럼 스무 해 동안 저와 함께한 시간은 뭐였습니까? 아이들은요? 그것조차 다 계산이었던 건가요? 박 변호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처음부터 그랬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최근 몇 년간은 철저히 계획된 행동이었던 게 맞습니다. 민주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유진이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가 우혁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었죠. 유진은 동시에 여러 남자를 만나고 있었고 누구의 아이인지 확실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유진은 우혁에게 당신 아이라고 말하면서도 다른 남자에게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박 변호사는 즉시 이혼 무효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사기에 의한 이혼은 무효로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중요한 사실을 숨기고 이혼을 유도했다면 그 이혼은 법적으로 효력이 없습니다.
한편 우혁도 유진을 상대로 법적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유진에게 거액을 투자했고 함께 사업을 시작하기로 약속했었죠. 하지만 모두 거짓말이었습니다. 유진은 우혁의 돈을 받아 다른 용도로 사용했고 사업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더 많은 피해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유진에게 속아 돈을 잃은 남자들이 최소 다섯 명이었습니다. 유진은 각자에게 다른 이야기를 하며 접근했고 결혼을 미끼로 금전적 이득을 취했습니다. 총 피해액은 오십억 원이 넘었습니다. 민주는 아이들을 만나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엄마가 요즘 어떠셔? 큰아이가 대답했습니다. 엄마가 자꾸 모르는 아저씨들을 집에 데려와요. 그리고 우리한테 방에서 나오지 말래요. 작은 아이도 말했습니다. 아빠, 엄마가 이상해요. 자꾸 전화하면서 싸워요. 민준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이 이런 환경에서 살고 있다니. 그는 즉시 아이들의 양육권을 되찾기 위한 소송도 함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법정에 선 유진은 의외로 당당했습니다. 이혼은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이뤄졌습니다. 제가 무슨 잘못을 했나요? 하지만 민준 측 변호사는 차근차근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피고 서유진 씨는 이혼 당시 임신 사실을 숨겼습니다. 여기 산부인과 기록이 있습니다. 이혼 합의서에 서명하기 이 주 전 이미 임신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유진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피고는 원고의 부친이 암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알고 상속 시기를 계산했습니다. 이는 피고의 휴대폰 메모와 검색 기록으로 확인됩니다. 법정에 유진의 메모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상속 예상 시기 마이너스 올해 말, 이혼 타이밍 마이너스 상속 직후, 양육권 확보 필수 등의 메모가 선명했습니다. 유진의 변호사가 반박했습니다. 그건 단순히 미래를 계획한 것일 뿐입니다. 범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민준 측은 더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피고는 원고뿐만 아니라 다른 남성들에게도 동일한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여기 강우혁 씨를 비롯한 다섯 명의 진술서가 있습니다. 모두 피고에게 금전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법정에는 피해자들의 진술이 낭독됐습니다. 강우혁의 진술 피고는 저에게 이혼 후 함께 사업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삼억 원을 투자했지만 사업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피해자의 진술 피고는 자신이 독신이라고 속였습니다. 결혼을 약속하며 오억 원을 빌려갔지만 갚지 않았습니다. 증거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유진이 여러 남자들과 동시에 관계를 맺으며 각자에게서 돈을 받아낸 정황이 명확했습니다. 심지어 유진은 가짜 사업 계획서까지 만들어 남자들을 속였습니다. 판사가 유진에게 물었습니다. 피고는 이 모든 사실을 부인하십니까? 유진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단지 더 나은 삶을 원했을 뿐입니다. 민준 씨와의 결혼 생활이 답답했어요. 저도 제 인생을 살 권리가 있잖아요. 민준이 벌떡 일어섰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한 겁니까? 스무 해를 함께 산 사람을 속이고 제 아버지의 죽음까지 이용한 겁니까? 유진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미안해요. 하지만 저도 선택권이 있었어요. 판사가 정리했습니다. 피고의 행위는 명백한 사기이며 이혼 과정에서 중요한 사실을 은폐했습니다. 임신 사실을 숨긴 것은 심각한 기망 행위입니다. 법정은 잠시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휴정 시간 민준은 복도에서 우혁을 만났습니다. 우혁이 말했습니다. 민준 씨, 저도 속았습니다. 유진 씨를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녀에게 저는 그저 돈줄이었을 뿐이었어요. 민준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우리 둘 다 바보였던 거죠. 재판은 이틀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마지막 날 아이들도 법정에 섰습니다. 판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누구와 살고 싶니? 큰아이가 대답했습니다. 아빠요. 아빠가 더 좋아요. 작은 아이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진이 소리쳤습니다. 애들아, 엄마가 얼마나 너희를 사랑하는데. 하지만 큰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는 우리보다 다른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맨날 전화하고 우리는 신경도 안 써요. 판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최종 판결을 준비했습니다. 판결 당일 법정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판사가 입을 열었습니다. 본 재판부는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첫째, 원고 김민준과 피고 서유진의 이혼은 피고의 기망행위에 의한 것으로 이를 무효로 한다. 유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이혼 무효라는 것은 법적으로 여전히 부부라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판사의 말은 계속됐습니다. 둘째, 피고의 혼인 중 부정행위가 명백하므로 원고는 유책 배우자인 피고를 상대로 재차 이혼 소송을 제기할 수 있으며 이 경우 피고는 재산분할 및 위자료 청구권을 상실한다. 즉, 유진이 받았던 이십억 원을 돌려줘야 하고 오히려 위자료를 물어야 한다는 뜻이었습니다. 판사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셋째, 미성년자인 두 자녀의 양육권은 원고에게 있다. 피고의 현재 생활 환경은 자녀 양육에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된다. 유진이 주저앉았습니다. 안 돼요. 내 아이들이에요. 하지만 판사는 단호했습니다. 피고는 자녀보다 금전적 이득을 우선시했으며 현재도 불안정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복리를 위해 이같이 결정합니다. 넷째, 피고 서유진은 사기 및 배임 혐의로 형사 고발되었으며 이는 별도의 형사재판에서 다뤄질 예정입니다. 판결이 끝났습니다. 유진은 울면서 법정을 떠났습니다. 민주는 그 모습을 담담하게 바라봤습니다. 분노도 슬픔도 이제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저 허무할 뿐이었죠. 법정을 나서며 민주는 우혁과 마주쳤습니다. 우혁이 말했습니다. 민준 씨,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유진 씨를 제대로 봤더라면. 민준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우리 둘 다 피해자였어요. 이제 각자 앞으로 나아갑시다. 그날 저녁 민주는 아이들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함께하는 저녁 식사였죠. 큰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우리 이제 계속 같이 살 수 있어요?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 셋이서 살 거야. 작은 아이가 물었습니다. 엄마는요? 민주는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엄마대로 살 거야. 우리는 우리대로. 하지만 엄마를 미워하지는 말자. 엄마도 힘든 시간을 보낼 거니까. 큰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엄마가 왜 그랬을까요? 우리랑 행복하지 않았나요? 민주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사람은 복잡한 존재야. 때론 자기도 이해하지 못하는 선택을 하기도 하지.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사느냐야. 며칠 후 민주는 유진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짧은 내용이었습니다. 민준 씨, 정말 미안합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처음엔 정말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욕심이 생겼고 그 욕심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엄마가 되지 못해서 죄송해요. 부디 행복하세요. 민준은 편지를 접었습니다. 용서할 수 있을까? 아마 시간이 지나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아니었죠. 한 달 후 민준은 새로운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아침에 아이들과 함께 식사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데려다주고 저녁엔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주말에는 아이들과 등산을 가거나 영화를 봤죠. 평범하지만 따뜻한 일상이었습니다. 큰아이가 어느 날 말했습니다. 아빠, 요즘 웃는 얼굴이 많아졌어요. 민준이 웃었습니다. 그래. 아빠도 요즘 행복해. 작은 아이가 끼어들었습니다. 저도 행복해요, 아빠. 회사 동료가 물었습니다. 힘든 일 겪었는데 괜찮아요? 민준이 대답했습니다. 힘들었죠. 하지만 이제 괜찮아요. 오히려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알게 됐어요. 돈도 아니고 체면도 아니고 결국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거더라고요. 유진은 형사재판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사기와 배임 혐의가 인정된 것이죠. 그녀가 속였던 다른 남자들도 민사소송을 제기했고 유진은 거액의 배상금을 물어야 했습니다. 우혁은 민준에게 가끔 안부 문자를 보냈습니다. 덕분에 정신 차렸습니다. 이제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민준도 답장을 보냈습니다. 저도 그래요. 서로 힘냅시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큰아이는 대학 입시를 준비하고 있었고 작은 아이는 학교에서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습니다. 민준은 승진도 했죠. 삶은 점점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후 민준은 아이들과 함께 한강공원에 앉아 있었습니다. 큰아이가 물었습니다. 아빠, 나중에 결혼할 거예요? 민준이 웃었습니다. 글쎄, 그건 나도 모르겠다. 하지만 지금은 너희 둘이랑 있는 게 가장 좋아. 작은 아이가 말했습니다. 아빠, 저는 아빠처럼 좋은 사람이 될 거예요. 민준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래, 너는 이미 좋은 아이야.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민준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통해 진짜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 거짓으로 만들 수 없는 관계, 그리고 진심의 가치. 아이들아, 집에 가자. 오늘 저녁은 아빠가 요리할게. 민준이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활짝 웃으며 아빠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민준과 아이들은 새로운 삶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그들은 서로를 의지하며 조금씩 치유되고 있었습니다. 이십억이라는 돈보다 이십 년이라는 세월보다 결국 남는 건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주는 이제 그 진심을 아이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실제 우리 사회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이 영상은 특정 사건이나 인물을 다룬 것이 아니며 교육적 목적으로 제작되었음을 밝혀드립니다. 결혼과 가정은 신뢰를 기반으로 합니다. 하지만 때론 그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하죠. 중요한 건 그 순간 어떻게 대응하느냐입니다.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자신과 가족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